또 인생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소주제는 기쁨과 슬픔. 기쁨이 있으면은 그 기쁨에 빠지지 말고 뒤에 슬픔이 있음을 헤아려야 할 것이고, 슬픔 뒤에는 기쁨이 싹을 틔우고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. 인생이 답이 없죠. 좋은가 싶으면 그것도 나쁜 일이 생기고, 나쁜 일이 생길 때는 이게 끝도 없이 지속될 것 같은데 또 지붕에 배떨 날이 있죠. 하늘에 무너져도 솟아나는 구멍이 있고, 가뭄이 계속되면은 가뭄이 계속될 것 같고, 근데 또 태풍이 오면은 좋아하기는 잠깐이고 태풍이 또 계속될 것 같아서 두렵고 불안하죠. 고사담화, 세옹지마, 고진감래, 흥진비래, 전화위복. 참 인생 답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. 흥망성쇠는 또 붙어있죠.